동업하실 때 계약서에 지분을 50대 50으로 정하면 나중에 반드시 동업자랑. 네, 안녕하세요. 동업 전문 변호사 정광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동업을 실제 진행 중이시거나 아니면 막 시작하려고 하시는 단계일 것 같은데요. 제가 동업하시는 분들 정말 상담도 많이 해드리고 소송도 지금 수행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동업하시면서 꼭 정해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중요한 내용들을 안 정해놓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특히 지분하고 관련해서는 아무것도 정해놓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고 아니면 계약서를 쓰더라도 우리는 공평하게 한다 라고 해서 지분을 50대 50으로 정해놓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나중에 동업자랑 맨날 싸우고 갈등 겪고 이도저도 못하다가 사업 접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을 좀 알아두시면 나중에 동업자와 불필요한 싸움 좀 덜 하면서 사업 성장에 발목 잡히는 경우가 좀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선 동업의 형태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동업의 형태라는 게 되게 다양한데 일반적으로는 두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 자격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 처음부터 회사를 만들어서 법인 자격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먼저 개인 자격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민법이 적용됩니다. 먼저 민법에서는 동업을 동업이라고 부르지 않고 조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나와 동업자는 조합원이 되겠죠. 그런데 조합원의 과반수로서 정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 과반수, 즉 50이 아니라 50이 넘는 지분을 가지고 있어야지 뭔가 결정을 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법인의 경우에도 별반 다르지 않은데요. 먼저 법인 자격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민법이 아니라 우선적으로 상법이 적용이 되겠죠. 법인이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는 주주총회를 열어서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사항을 정하는 보통결의의 경우는 출석한 주주의 의결권의 과반수 더하기 발행주식 총수의 4분의 1 이상의 수가 있어야지 어떤 사항을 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때도 의결권의 과반수, 즉 50% 플러스 최소 한 주 이상이 있어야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동업에서는 과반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차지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동업하실 때 계약서에 지분을 50대 50으로 정하면 나중에 반드시 동업자랑 싸움 나거나 사업을 날릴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럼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 당연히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군가는 50 넘는 지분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내가 동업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싶다면 당연히 50 넘는 지분을 확보를 해야겠죠. 어떻게 과반수 지분을 확보할 거냐, 이게 굉장히 어려운 문제고, 일반적으로는 동업을 시작할 때 내가 동업자보다 조금 더 금전적인 부담을 지거나 아니면 반대로 동업자한테 어떤 형태로든 좀 이득을 주는 방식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끝까지 서로 양보할 수 없다, 나는 무조건 50이 되는 지분은 무조건 내가 가져야겠다 라고 해서 서로 양보하지 않는다면 차선책으로 어떤 상황이 결정되지 않을 때 어떻게 그럼 최종적으로 결정할 거냐, 결정권자나 결정 방법을 별도로 정해놔야 되겠죠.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결정권자를 별도로 정하는 방식은 법인의 경우에는 다소 부적절할 수 있는데 이게 주주평등의 원칙에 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주평등의 원칙은 쉽게 말하면 내 주식 한 주의 가치와 동업자의 주식 한 주의 가치가 동등하다는 거고, 만약에 내 주식 한 주의 가치에 뭔가 좀 더 우월한 지위나 혜택을 부여하는 경우에는 주주평등의 원칙에 반하기 때문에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의 경우에는 누군가에게는 주식 50% 플러스 최소 한 주 이상을 보장해 주는 게 사업이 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되겠죠. 자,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 볼게요. 동업을 할 때는 반드시 각자의 지분 비율을 정해야 된다. 그런데 지분을 정할 때는 가급적 50대 50은 피해야 된다. 만약 내가 동업에서 주도권을 가지고 싶다면 과반수 지분을 확보를 해야 된다. 만약에 지분을 50대 50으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법인이 아니라는 전제하에서 계약서의 최종적인 결정권자나 결정 방법을 별도로 기재를 해놓는다. 네, 오늘 내용이나 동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관련 영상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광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